바람이 불고 있어.
공수 겸비.
암왕제군을 위하여 방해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발밑을 조심해.
얼음과 서리가
도망갈 생각 마.
유리처럼 흩날려라. 어? 접촉.
바람이 불고 있어.
반성하라고.
암왕제군을 위하여. 징벌의 빛.
이번엔 액수가 크구나.
난공불락.
이깟 상처 따위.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포영 간파.
구수병초. 이게 하늘의 이치다.
징벌의 빛.
내가 모두를
무념 단절. 포영 간파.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구수병초.
총 공격을
지금이 정멸의 시간.
다 같이 덤비시죠.
징벌의 빛.
안녕한성.
하늘로 날려주마! 이깟 상처 따위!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즉시성!
화력 전개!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뜨끈뜨끈하지? 통통 폭탄!
예? 제우유호!
통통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일어나.
따라라! 통통 폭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따라라! 통통 튕겨!
고화 신비.
전부 터뜨릴 거야! 으이!
이 검을 알아보겠.
누룽지야.
제우유호!
통통 튕겨라! 팡팡 펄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끝없는 응? 자! 화력 전개! 야! 야! 통통 폭탄!
고화 신비.
자! 자! 야호!
아녀반사.
흩어져!
난공불락.
마무리. 작업.
일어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구수병주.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어? 가자!
아녀반사.
회수. 마무리. 작업.
일어나!
구수병주.
주술 율령 주술.
좋아, 출발! 모함 뭐?
진실의 눈동자. 칭령 주술.
총 공격을 시작하지!
수중 환원. 이걸로 운명은 정해. 자, 운명이여, 물에 비쳐.
칭령 주술 율령.
이깟 상처 따위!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자!
내가 굴러왔어.
통통 튕겨라!
주술 율령.
운명의
내가 모두를
통통 폭탄!
주술 율령.
이번엔 액수가 크군.
이깟 상처 따위!
수중 환원. 천명을 거스를 수.
주술 칭령 주술.
통통 튕겨라!
내 검수를 보여주지.
운명의
하늘로 날려주마! 내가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자! 너무 아파!
네가 여기서 수지라군.
난
고용 간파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구슬
징벌의 빛.
구멍은 액수가 크고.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돌을 받아라.
포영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도망칠 수 없다.
구수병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구수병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통통 폭탄! 자, 화력 전개! 따라라!
안녕한.
무념 단절.